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 이렇게 따끈따끈한 신상 꽃담 화분으로 영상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꽃담분도 정원다육화분 채널에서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공방분인데요. 사실은 구독자님께서 많이들 찾아주셨던 그런 화분입니다. 왜 정원다육화분 채널에서는 꽃담분 소개 안 하냐고 말씀 많이 주셔서 어제 데려온 따끈따끈한 신상 화분인데요. 오늘도 이렇게 천천히 한 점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리는 1번 화분은 개당 9,000원에 판매하는 꽃담분입니다. 5종 세트 구입 시 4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하나하나 이렇게 예쁜 복주머니 형태의 주물럭 화분입니다. 제가 식재했을 때 모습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작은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색상은 이렇게 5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7.5cm, 높이도 7.5cm 나온 화분입니다. 이렇게 주물럭 화분이기 때문에 0.5cm 정도 사이즈 차이 있으실 수 있고요. 1번 꽃담분은 개당 9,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5종 세트 구입 시 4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2번 화분은 개당 12,000원에 판매하는 꽃담분입니다. 이렇게 분이 넘치도록 가득 식재했을 때 더욱더 매력있는 주물럭 화분이고요. 5종 세트 구입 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0.5cm, 높이도 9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종이컵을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러 포트 합식 가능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꽃담분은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에 좋은 화분입니다. 개당 12,000원에 판매하는 꽃담분은 5종 세트 구입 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3번 화분은 개당 22,000원에 판매하는 꽃담분입니다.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직사각형 디자인의 화분이기 때문에 역시 여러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1.5cm, 높이도 9cm 나온 화분입니다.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이렇게 풍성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색상은 영상과 동일하게 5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개당 22,000원에 판매하는 꽃담분은 5종 세트 구입 시에는 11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4번 화분은 개당 12,000원에 판매하는 사각 꽃담분입니다. 5종 세트 구입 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이렇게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역시나 가볍고 물마름에 좋은 사각분인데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외경 사이즈로 7.5cm 나오고요. 높이도 9cm 나온 화분입니다. 베란다나 키핑장 맨 앞줄에 이렇게 두시기 좋은 사각분이고요. 5종 세트 구입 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5번 화분은 개당 28,000원에 판매하는 이렇게 목대에 있는 군생다육이 식재 가능한 꽃담분입니다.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56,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1cm, 높이는 13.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역시 종이컵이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이렇게 커다란 군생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하나하나 이렇게 자연스러운 주물럭 형태의 화분인데요. 5번 꽃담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56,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6번 화분은 복주머니 형태에서 커다란 사이즈의 개당 30,000원에 판매하는 꽃담분입니다. 색상은 영상과 동일하게 이렇게 5가지가 준비되어 있고요. 5종 세트 구입 시 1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낮게 판매 가능한 상품이지만 어떤 색상도 모두 다육이와 참 잘 어울리는 예쁜 화분이고요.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12.5cm, 높이도 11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복주머니 같은 형태가 아래쪽이 더 통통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화분 사이즈가 더욱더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6번 꽃담분은 5종 세트 구입 시 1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7번 화분과 8번 화분은 붉은 색상 화분 한 점과 예쁜 카키 색상 화분 한 점을 이렇게 나란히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웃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러운 화분이고요. 어떤 색상 다육이와도 참 잘 어울리는 예쁜 화분입니다. 제가 다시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까요? 평균적으로 모두 9.5, 9.5 나오는 것 같은데요. 입구 사이즈가 9.5cm, 높이도 9.5cm 나오는 화분이네요. 항상 이렇게 더러움을 타지 않고 깨끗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항상 소량 나오는 시리즈이기 때문에 빠른 찜 하시고요. 7번 화분과 8번 화분도 개당 77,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9번 세트는 언화분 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장미꽃 시리즈의 화분인데요. 개당 24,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2종 세트 구입 시 48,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한 상품이지만 제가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역시 군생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항상 이렇게 토분으로 제작되어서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화분이고요. 입구 사이즈가 11cm, 높이도 10.5cm 나오는 화분이네요. 9번 언화분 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48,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제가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0번 화분도 개당 24,000원에 판매하는 언화분 공방 화분입니다. 보라 색상 바탕에 예쁜 장미 코사지와 이렇게 노란 색상 꽃 코사지로 이렇게 세트 구성한 상품인데요. 이렇게 세트로 두어도 너무나 예쁘죠. 역시 동일하게 개당 24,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2종 세트 구입 시 48,000원이지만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번호를 10번으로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두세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이고요. 입구 사이즈가 11cm, 높이도 10에서 10.5cm 나오는 화분이네요. 항상 물마름에 좋아서 다육맘들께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시리즈의 공방분입니다. 10번 언화분 공방 화분도 2종 세트 구입 시 48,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1번 화분은 개당 20,000원에 판매하는 언화분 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이라든지 빨간 포트 한 포트 넉넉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인데요. 역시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이 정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투톤으로 제작된 몸체와 예쁜 꽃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3종 세트 구입 시에는 60,000원이지만 조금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평균적으로 9.5cm 나오고요. 높이도 11.5에서 12cm 가까이 나온 화분이네요. 11번 언화분 공방 화분은 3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2번 화분은 오랜만에 소개시켜드리는 희야 공방 화분입니다. 물마름에 좋고 가벼운 화분이고요. 예쁜 꽃 코사지 속에 반짝반짝 보석을 담아주신 화분입니다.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이렇게 여유가 있기 때문에 군생다육이까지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가격은 개당 32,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64,000원이지만 제가 꼬리를 자르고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3cm, 높이도 10.5cm 나온 화분입니다. 아래 안정감 있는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12번 희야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2번 화분은 다빈공방에서 제작해주신 캐릭터 화분입니다. 사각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베란다나 keeping장에서 정리하시면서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가격은 개당 16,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4종 세트 구입 시 64,000원이지만 할인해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제 공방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0.5cm 정도 사이즈 차이 있으실 수 있고요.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굴려진 사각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다육이 두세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이고요. 입구 사이즈가 9.5cm, 높이도 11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16,000원에 판매하는 다빈공방 화분은 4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3번 화분은 개당 25,000원에 판매하는 희야공방 화분입니다. 3종 세트 구입 시에는 75,000원이지만 할인해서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역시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이 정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항상 가볍고 물마름이 좋아서 입고했을 때 빠르게 품절되는 화분인데요. 입구 사이즈가 11cm, 높이도 10cm 나오는 화분입니다. 13번 희야공방 화분은 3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4번 화분은 산토방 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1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색상은 이렇게 6가지를 세트 구성한 상품인데요. 개당 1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6종 세트 구입 시에는 60,000원이지만 세트 할인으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렇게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타지 않고 항상 깨끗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베란다나 keeping장 맨 앞줄에 이렇게 두시기 좋은 예쁜 화분입니다. 어떤 색상도 미운 색상이 없죠. 다육이와 모두 참 잘 어울리는 예쁜 색상으로 제작해 주신 화분인데요. 개당 10,000원에 판매하는 산토방 공방 화분은 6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입구 사이즈가 8cm, 높이도 8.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14번 산토방 공방 화분은 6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4번 화분은 개당 12,000원에 판매하는 건희분입니다. 5종 세트 구입 시에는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모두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모두 이렇게 예쁜 색상으로 세트 구성한 상품인데요. 자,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8cm, 높이도 10.5cm 나온 화분입니다. 아래 꼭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역시 가볍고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건희분인데요. 14번 건희분은 5종 세트 구입 시에는 60,000원이지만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5번 화분은 커다란 사이즈의 대품 윤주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57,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측면에는 이렇게 예쁜 핑크 색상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정면에는 이렇게 커다란 노란 색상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의 전도 너무나 예쁘게 제작해 주신 화분인데요. 사이즈에 비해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에 좋은 화분입니다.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외경 사이즈는 18cm, 내경 사이즈는 16cm 나오고요. 높이는 12에서 12.5cm 나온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15번 윤주분은 개당 57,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는 16번 화분은 대품 다육식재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윤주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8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화분의 측면까지 놓치시지 않고 예쁜 꽃송이를 가득 담아주신 화분입니다. 그리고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도 굉장히 예쁜데요. 이렇게 풍성한 프릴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식물을 식재하고 위쪽에서 바라봐도 굉장히 예쁘고요. 외경 사이즈가 18cm, 내경 사이즈로는 14cm 나오고요. 화분의 높이는 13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창을 식재하시거나 묵둥이 가득 식재했을 때 더욱더 예쁜 화분이고요. 역시 사이즈에 비해 굉장히 가벼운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넉넉한 배수구멍도 확인하시고요. 16번 윤주분은 개당 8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다양하고 예쁜 수세 공방분으로 영상 찾아뵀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또 다양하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꼭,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